와, good shot. Good shot. Wow! Wow! 백스핀까지! 와! <laughs>
그래도 컨택이 좀 나오네. Good shot.
와우. 몸을 풀었어야 돼.
개소리 또 시작됐죠? 어때요? 갔다 오니까.
생각했던 거랑 완전 정반대였어요. 골프 치면 약간 <clears throat> 여유롭고 맑은 공기도 마시고 경치도 막 이렇게 보고
그 TV에서 나오는 것처럼 good shot 하고 이렇게 걸어나가면서 이제 사업 얘기하고.
막 사업 얘기하고 아 사장님 이러면서 막 이 얘기하면서 여유롭게 막 이렇게 걸어가고 웃으면서 할 줄 알았는데 와 씨, 샷 하나 치고 존나 뛰어가고 카트도 막 풀악셀 밟고 카트 운전하고.
<laughs> 아 근데 그럴 수밖에 없었어. 왜냐면 환경이 주말에는 또 손님이 많다 보니까 <clears throat> 그냥 평일에도 좀 그럴 수 있는데 <clears throat> 그런 동시에 촬영을 하니까 또 더 정신이 없었고, 실제 다른 아마추어들 촬영하면서 머리 올리는 사람이 말도 안 돼.
아 주말에는 원래 다 그런 거예요? 아 진짜 <laughs> 맞아.
김사장 대단한 거예요. 촬영도 하면서 본인 뭐 어떻게 치는지도 모르는데, 물론 우리 그 엄프로님이 좀 노력도 많이 해주셨지만,
염프로님하고 엄프로님이 있었으니까 진짜 진짜 매끄럽게 잘 흘러간 것 같아요.
뭐라고요? 김사장 뭐라고요?
프로님들이랑 골프를 안 했으면은 제가 딱 라운딩 처음 나오자마자 그날로 골프 접었을 것 같아요.
그리고 이제 캐디 이제 도우미 분이 안 계시니까 우리가 다 직접 하려고 하니까 더 정신없었고, 다음에 18호 가면 이제 캐디 분이 계시니까 진행은 알아서 해주실 거고, 우리가
어, 맞아. 음. 아 근데 캐디분도 진짜 정신없으지. 4명 거 다 챙겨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점수도 다 기록하고 채 다 꺼내주고.
그렇죠, 그렇죠. <clears throat> 그렇죠, 그렇죠.
그것도 진짜 아무나 못하는 것 같은. 골프에 대한 지식이 엄청 나야 될 것 같은.
약간 극한 직업이야.
아 진짜? 그러니까 막 거리 얼마나 많은지 측정해서 맞는 채 꺼내주고. 와.
근데 여러분들 중에 또 그런 분도 있으실 거야, 아마. 아니구나, 본인은 모르겠구나. 캐디 탓하는 사람들.
<laughs> 그거는 진짜 약간 진상이네. 개진상.
여러분, 그거 진짜 그거 정말 안 좋은 거예요. 하긴 그 진상 부리는 사람들이 본인이 진상이라고 생각하고 진상 부리겠어?
모르겠지.
모르겠네. 저도 누군가한테는 진상일 수 있겠지만 그냥 골프 치는 사람으로서 여러분들께 얘기하고 싶은 거는 그분들도 사람이고 정당하게 비용을 받고 일하시는 분들이고 그 비용을 지불했다고 해서 아랫사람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.
그건 진짜 맞는 말.
아랫사람이 아니고 만약에 골프장에서 만나지 않았으면 그냥 서로 그냥 아저씨 아줌마일 수도 있고
이웃집 사람일 수도 있고.
그거 돈 좀 줬다고 그러시는 건 진짜 아닌 것 같아요. 분명히 이것도 듣고 열폭하시는 분도 있을 거야. 그럼 이거 듣고 열받으시면은 제 말 듣고 여러분 그 본인 스스로 열받는다?
진상이.
그럼 본인이 좀 되돌아보세요 한번.
<laughs> 팩트네 이거.
팩트잖아. 그리고 골프에서는 누구 탓, 골프가 뭐 핑계가 뭐 수만 가지 수억 가지라는 말이 있어요. 뭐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이래서 안 되고 막 알아요. 인정합니다. 인정하고 근데 그거를 캐디 탓에서 캐디한테 화는 내지 맙시다 진짜. 승질 부리고 뭘 욕하는 사람들도 있다 하더라고.
심각하네 진짜 그 정도면.
좀 지성인으로서 우리 다들 이제 배웠잖아요. 배우신 분들끼리 좀 그런 기본적인 에티켓은 좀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내가 이게 주변에 캐디 하시는 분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 내 가족이 캐디 하는 것도 아니고 내 여자친구가 캐디 하는 것도 아닌데 그런데도 나는 그냥 보면은 보기에 되게 안 좋더라고.
진짜 그건 갑질 부리는 거네.
다른 갑질은 잘 모르겠는데 나 이거는 진짜 좀 못 보겠더라고. 반대로 정말 좀 캐디분들이 정말 불성실하신 분들도 있어요. 불친절하고.
아, 그런 분도 있어요? 그럴 때는 어떻게 해요? 갑질해도 돼요? 막 짜증내고.
전화하세요. 골프장에. 그 자리에서 프로한테 전화해서 캐디를 교체를 하세요.
골프장에? 아, 교체도 할 수 있어요?
정당하게 그렇게 따지면은 정당하게 여러분들은 비용을 지불하고 누려야 될 서비스를 못 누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정당하게 그냥 화내고 막 승질내고 그럴 필요 없어요. 그냥 딱 전화해서 캐디 교체하고 싶다. 그럼 그때부터 달라질 거예요 아마. <laughs> 잔악괴. 자본주의가 낳은 괴물. <laughs> 물론 사람 by 사람이고 다 뭐 골프 치시는 분들이나 캐디 분들이나 사람 by 사람인데
서로 막 안 맞으면 서로 진상이라 생각할 수도 있고.
그럴 수 있죠.
그럼 뭐 잘 맞춰야죠.
뭐 그건 개인의 판단에 맡기는 걸로. 근데 저도 개인이죠. 저는 저 스스로한테는 제 개인적으로는 그런 탓은 하지 않았으면. 그게 남들 보기에도 더 멋있어요. 동반자들이 봤을 때도 딱 뭐 퍼터 뺐어. 아유 안 들어갔네. 얼마나 신사답고 멋있어. 젠틀하고.
아, 이것도 개인 차이인가?
그냥 내가 볼 때는 그냥 즐겁게 칠 때는 그렇게 나오는데 내기를 할 때 되면은 <laughs> 성격이 나올 거야.
아, 그럴 수 있죠. 그럴 수 있죠. 아, 내기 골프.
보통 사람들 돈이 걸렸을 때 이제 막 이악 물고 치고
그렇죠, 그렇죠. 이게 돈보다도 자존심이 또, 아니 뭐 돈이 중요한 사람들도 있을 테고.
돈이 걸렸으니까 본성이 나오고
아니 그러니까 재미삼아 그냥 소액으로 하라는 거지, 내 말은.
그런 거는 뭐
서로 왔다 갔다 해서 총 왔다 갔다 한 금액이 뭐 2, 3만 원 정도로 왔다 갔다 5만 원 밑으로. 그럼 그만큼 딴 사람은 그냥 점심 사면 되는 거고. 아, 이번에 아니지. 조금 전에 모 연예인이 내기 도박으로 문제, 내기 골프, 아니, 도박이란다.
내기 골프.
<laughs> 죄송합니다. 내기 자체가 그거에 대한 의견이 되게 많더라고요.
그러면은 PC방에서 돈 걸고 게임하는 애들도 다 잡아가야지.
근데 약간 내 생각 비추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를 노코멘트 해야겠다. 우리 생각은 얘기하지 않을게요. 제 생각을 원하면 인터넷에 염승 프로 치면 나오거든요. 전화 주세요, 전화. <laughs> 내가 얘기해줄게. <laughs> 뭐 그냥 내 생각에는 의견 막 댓글 같은 거 보고 어떤 한 프로가 또 SNS 올렸는데 보통 그런 식으로 내기를 하면은 돈 100만 원씩 왔다 갔다 하면서 딴 사람들이 비용을 다 내준다. 비용을 내주고 밥값까지 다 내면 오히려 딴 사람이 돈 더 낸다. 약간 이런 개념으로 얘기를 하더라고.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그렇게 일단 잘못된 거지. 단위야 어쨌든 내기 자체가 여러 가지 의견이 있는데 뭐 그 또한 뭐 사람 by 사람이지 않을까요?
뭐 축구할 때 음료수 내기 이런 것도 안 되는 건가?
나 그걸 모르겠어. 도박의 기준이 뭔지 모르겠어.
그러니까
그러니까 그 연예인들이 하는 단위가 높아서 문제가 된 건 맞지만 그래도 워낙 유명한 사람이다 보니까. 근데 그분들이 1,000원짜리, 2,000원짜리 이런 얘기 한다고 100원짜리 한다고 이슈가 됐을까? 법조계에 계신 분 계시나요 혹시? 법조계에 계신 분이 이 내기의 기준이 뭐, 아니 도박의 기준이 뭔지 좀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무료 레슨. 그만 처먹고 존나 처먹네 진짜. 씨, 라면 하나 사와.
아니 있으니까 먹어야지.
아니 진행 그 얘기 소통을 할 생각을 안 하고. 아니 나 이게 되게 생방송이었으면 되게 좋았을 것 같아. 생방송이었으면 이렇게 이 소통하고 대화하면서 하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.
먹방 좀 반응이 있으면은
금요일 밤 정도에 이렇게
몇십 명이 보시더라도 몇 명이 보시더라도
한 명이 보면 완전 thank you지. 그분은 그 본인은 thank you지. 나랑 1대1로 상담을 할 수 있는 약간.
라이브도 가끔 하면 좋겠다.
지금 틀어볼까?
응? 지금?
다 술 먹고 있겠지? 그래, 세지 말자. 자, 여러분들 아, 일단 저희가 앞으로 계속 이제 먹방은 할 예정이고요.
이거는 뭐 그냥 저희가 뭘 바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
바라고 하는 거 아니고 저희 그냥 브이로그도 올릴 거고 이제 다 술을 되게 저희 말고 이 친구가 좋아해서 <laughs> 술을 먹는 것도 올리고 뭐 이제 뭐 간간히 뭐 맛집처럼 이렇게 올리기도 할 거고 이렇게 맛집.
평소에 이제 술도 자주 먹으니까. 어? <laughs> 왜? 맛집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
이 친구가 맛집 블로거예요. 진짜 리얼 파워블로거.
파워 맛집.
가끔 제가 꼽사리 껴서 얻어먹기도 하고 이제 이렇게 계속 올릴 거고 뭐 많이 사랑해 주시면은 감사하겠고요.
많이 보시든 안 보시든 저희는 이제 계속 올릴 예정이니까.
계속 올릴 예정이고, 근데 이것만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진짜 이 영상을 보면 재미는 없을 수 있어도 얻어가는 건 많을 것 같아요.
아, 그만큼 많이 뿌려주시겠다는 말.
제가 그만큼 골프 팁에 대해서 뿌릴 거고
언제까지 뿌릴 수 있어요?
죽을 때까지.
<laughs> 몸 안에 이거 다 토해낼 거예요?
아무튼 저희는 이제 영상을 접고 본격적으로 이제 를 위해서
네. 하나 더 까야지.
이상 하나밖에 없네. 그게 왜 이렇게 빨리 끝나냐?
생각보다 이게 얼마 안 들었네.
난 적당히 먹으려고 두 개만 샀거든. 평소 같으면 두 개로 끝냈겠냐 내가?
이 촬영이 또 끝나니까 텐션이 올라오네.
뭔 소리야. 촬영 내내 난 텐션 up하는데. 아, 이게 두 병이 좀 안 되는구나. 한 병이 한 병 반 좀 넘나?
약간 한 병
한 병이 330인가?
350?
아니야, 330 아니야, 360이야.
그럼 딱 한 병 반 정도?
한 병 반 정도. 이거 두 개 먹으면 얼마 먹은 거야? 세 병 먹은 거야?
세 병이네.
에이, 세 병. 술 더 사와.
먹을까?
먹어야지. 자, 감사합니다, 여러분. 행복하세요.
지루.
아, 그딴 거 하지 말라고. 보겸님한테 혼나. 보겸님 사랑합니다. <laughs>